MPV, SUV, 전차종 차박 캠핑카의 원조. 안녕하세요. 잼RV 캠핑카입니다. 차박, 캠핑카? 어떤 차를 사야 할까? 챕터 1. 카니발 등의 패밀리 MPV. 캠핑카 구입 혹은 제작을 생각하면 제일 먼저 레이, 카니발, 스타렉스, 스타리아와 같이 캠핑카 제작으로 많이 알려진 차량들로 접근합니다. 잼RV는 고객님들께 항상 여쭤봅니다. 지금 어떤 차를 타고 계신가요? 일단 제일 저렴하게 차박 캠핑을 시작할 수 있는 차량은 내가 현재 타고 있는 차량입니다. 기아 자동차 카니발을 가지고 계신가요? 구 쌍용 자동차 투리스모를 가지고 계신가요? 세단 혹은 SUV를 타고 있는데 카니발 등의 차량으로 바꿀 계획이 있으신가요? 차를 팔면 손해. 중고든 새 차든 일단 사는 즉시 감가로 시작하니까 손해. 차를 바꿀 비용으로 내 차로 제작하는 것이 제일 저렴하겠죠? 일단 내 차로 제작 가능한지, 제작 이후에 후회가 되지는 않을지 잼RV에 문의를 해보고 결정을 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어쨌든 이번 챕터에서는 카니발 등의 MPV 차량을 가지고 계시거나 바꿀까 생각하는 오너들을 위한 정보. 차박이 가능한 SUV 차량이 없는 상태에서 카니발 등의 MPV 구입을 반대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혹시 카니발로 바꾸시려는 이유가 3인 이상 탑승, 3인 이상 캠핑 차량이 필요해서? 일단 문제는 카니발 등의 MPV 차량이 SUV보다 엄청 클 것이라는 착각에서 비롯됩니다. 사람이 편하게 누울 수 있는 침대 길이는 대부분 2m 이상. 카니발 2열 슬라이드 도어 C필러 기둥에서 트렁크 끝까지가 약 1.4m. 2열 시트를 앞으로 최대한 밀어서 2열 시트 등받이 끝에서 트렁크까지가 약 1.7m. 4세대 카니발 차량 길이 5144mm, 3세대 카니발 5115mm, 3세대와 4세대 카니발의 길이 차이는 3cm, 3세대 쏘렌토 4.8m, 4세대 쏘렌토 4.81m, 4세대 카니발과 4세대 쏘렌토의 길이 차이는 약 33cm, 4세대 카니발과 4세대 쏘렌토의 폭 차이는 9.5cm입니다.
쏘렌토가 센터 콘솔부터 트렁크까지 약 2m의 길이가 나옵니다. 카니발이 본네트의 길이가 더 길지만 대충 감안하고 실내 길이 차이는 최대 약 30cm 정도라는 결론. 약 한 뼘 반이 길고 폭이 약 9cm 정도 넓은 차량이 어마어마하게 큰 차는 아니라는 이야기죠. 그 공간에 2열 시트. 못해도 시트 길이만 40cm가 넘는 시트를 살린다. 그냥 생각만 해봐도 불편할 것 같지 않으신가요? 사진, 영상으로만 보면서 꿈을 꾸는 오너분들께 팩트를 짚어드리는 것입니다. 카니발 정도의 MPV 차량도 결국은 2인승으로 만들었을 때 SUV보다는 조금 더 넓은 차? 이것이 팩트입니다. 카니발을 가지고 계신다면 SUV보다는 조금 더 넓은 공간으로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이죠. 승차감은 SUV보다는 떨어지니 그 정도는 포기하셔야겠죠. 카니발의 차박, 캠핑카 세팅법을 소개합니다. 하나. 바닥생활 차박 세팅. 3인승 혹은 4인승 승용 개조. 1열 시트 뒤로 한 좌석만 남겨놓더라도 승용으로 인승 구조 변경이 가능합니다. 캠핑카 법규 기반의 구조물을 넣으면 오히려 자동차 검사 시 불합격될 수 있습니다. 캠핑카로 구조 변경을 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구조물, 구조 변경 비용, 개별 소비세 등의 비용을 아끼고 구조 변경 대상 품목이 아닌 무시동 히터, 파워 뱅크만 세팅, sinking 시트 공간을 수납으로 활용, 차 바닥 전체 면적을 침상으로 활용, 바닥생활 차박 세팅 차량으로 완성이 됩니다. 둘. 기본 평상형 수납 침상, 캠핑카 개조. 캠핑카로 구조 변경을 하는 최소 요건은 침상과 테이블, 1인 기준 500에 1700의 침상 면적 확보, 여기에 더해 테이블 최소 사이즈 300에 400, 9인승 이상 다인승 승용, 승합. 화물 차량은 개별 소비세를 면제받고 구입하신 차량으로 캠핑카 구조 변경을 하려는 현재 차량 가액 기준의 개별 소비세를 납부해야 합니다. 개별 소비세를 차량 가격에 포함해서 구입하는 8인승 이하 승용 MPV 차량은 캠핑카 구조 변경 시에 개별 소비세를 납부하지 않아도 됩니다. 캠핑카로 개조하기 위한 신차 혹은 중고차 구입 시 7인승과 9에서 11인승의 가격 비교는 필수입니다. 이렇게 관련 기준 법규의 요건을 충족하는 캠핑카는 대부분 평상형 수납 침상 형태가 캠핑카 레이아웃의 기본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평상형 수납 침상의 침상 길이가 one folding 확장 평상형 침상과 더블 확장 평상형 침상의 두 가지로 나뉩니다. 더블 확장 평상형 침상은 천장 높이 확보를 위해 침상 높이를 더 낮게 만들어야 하니 one folding 확장 길이로는 충분한 침상 길이가 나오지 않아서 평상형 침상은 침상 높이에 따라서 또 전실 공간 확보 기준에 따라 one folding 확장과 더블 확장 두 가지로 나뉘고 추가 전실 최대 확보 그리고 가변형 침상 길이 최대 확보의 갈비살 확장 침상으로 나뉩니다. 셋. 전실 공간 최대 확보, 갈비살 확장 침상 캠핑카 개조. 한때의 트렌드였던 전실 공간 최대 확보. 그런 트렌드와 신장이 큰 고객님들을 위한 충분한 침상 길이 확보. 두 마리 토끼를 잡아야 해서 만들어진 갈비살 확장 가변형 침상. 잼RV에서는 캠핑카 제작을 완전 고정형으로 이것저것 다 넣는 것을 권장하지 않습니다. 집과 다르게 자동차라는 바퀴 달린 물건은 관련 법규가 있어서 제원을 변경하는 구조 변경 신고를 해야 해서 마음대로 빼고 넣고가 어렵습니다. 침상 높이, 길이, 폭은 도로교통안전공단에서 해당 차량의 제원을 가지고 있게 됩니다. 전실 공간은 오너분들이 꾸미고 바꾸는 등의 가변형으로 사용할 수 있는 누군가에게는 꼭 필요한 공간이 될 수 있다는 사실. 그런데 또 다른 신장이 큰 누군가에게는 깔끔한 수납이 더 필요하기도 합니다. 넷. 평상형 풀 수납 침상 캠핑카 개조. 기본 one folding 확장 평상형 침상 제작 이후 수납의 문제로 침상 확장 추가 시공으로 요청, 제작된 사례가 있었으며 SUV 캠핑카의 침상 수납 구조 및 신발 수납함 형태처럼 1열 뒤로 전체 수납 평상형 침상으로 제작된 사례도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양반다리가 익숙한 대부분의 남성들은 평상형의 좌식 구조가 익숙할 테지만 남녀 불문 골반 이하 관절이 좋지 않은 오너분들과 대부분의 여성분들, 또 허리가 좋지 못한 오너분들께서는 좌식의 불편함 때문에 평상형 구조가 아닌 입식 구조를 원하게 되었습니다. 다섯. 입식 통로 구조, 캠핑카 개조. 그렇게 잼RV에서 평상형으로 만들어 오던 코란도 투리스모 샤토 20, 21년의 샤토를 시작으로 개발된 2열 시트 레일 기반의 슬라이드 가구를 살리면서 22년도에 입식 통로 구조 침상을 정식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코란도 투리스모 샤토는 쌍용의 하이리무진 MPV 차량입니다. 카니발에 없는 사륜 구동과 카니발보다 낮은 중고차 가격으로 중고차를 구입해서 개조해야 하는 고객님들에게 잼RV의 인기차종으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하이리무진이 아닌 일반 코란도 투리스모 역시 침상 높이는 낮아지지만 입식 통로 구조 제작 요청으로 더블 폴딩 침상 길이 확장형 침상으로 전실 공간 최대 확보, 파워 뱅크 센터 콘솔 거치로 침상 수납함 효율 극대화. 기존 경험으로 최대 효율의 입식 구조 침상이 만들어진 이후로 3세대 카니발의 입식 통로형 구조 제작. 편안한 sinking 시트가 있던 트렁크 하부 수납함의 깊은 입식 구조. 이어서 4세대 카니발의 입식 통로형 구조 제작. 측면 통로 갈비살 확장. 맞춤형 매트. 전실 최대 공간 확보. 잼RV에서 추구하는 여백의 미. 전실 공간은 오너분께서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 중요한 공간이죠. 이렇게 또 하나의 잼RV 캠핑카 MPV 라인업을 완성하게 되었습니다. 국산 카니발과 코란도 투리스모 이외에도 수입 MPV, 토요타 시에나, 알파드, 혼다 오디세이 등등 MPV 차종이 엄청 클 것이라는 착각만 지운다면 차박 캠핑 차량으로 누군가에게는 최고의 차가 될 수 있습니다. 실내 공간은 많이들 고려하는 스타렉스, 스타리아보다 낮지만 차고가 1970, 1990, 약 2m의 승합차들과 다르게 800리터급 일체형 루프 박스를 올려도 2.1m 지하주차장 진입 가능. 다음 편에서 다루게 될 스타렉스, 스타리아 캠핑카보다 더 많은 짐을 수납할 수 있는 차량이 카니발 등의 이러한 패밀리 MPV 차종입니다. 신차, 중고차, 대차 등의 차량 문의부터 차박 세팅, 캠핑카 개조 관련 모든 문의는 잼RV와 함께 해보세요. 잼RV 캠핑카는 365일 방문, 상담, 단순 AS가 가능합니다.